내가 탈모가 있어서 아는데 처음엔 탈모 부정기를 겪어. 아, 헤어라인이 좀 올라간 것 같은데. 아이, 아닐까. 비듬보다 머리카락이 더 많이 떨어져. 화장실 수채구멍 베개 위에 방바닥에 레드카펫처럼 내 머리카락이 깔려있어. Oh my God. 헨젤과 그레텔이야 뭐야. 분명 돌돌이로 치웠는데 머리카락이 또 있어. 내가 탈모일 리 없어. <laughs> 내가 탈모일 리 없어! 탈모였어. 그렇게 탈모 인정기가 되면 일단 샴푸부터 탈모 샴푸로 싹 다 바꿔. 예전에는 머리 감는 게 그냥 물 끼얹고 대충 비누칠하고 그게 끝이었지만 지금은 가장 성스러운 시간이 됐어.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게 한 올 한 올 섬세하게 터치 터치. 수건으로 털 때는 도자기 다루듯이 조심 조심 조심해! 열심히 케어하니까 계속 빠져. 이 속도로 가다간 사람들이
어머, 애기 몇 개월이에요?
서른두 살 됐수다! 아, 깜짝이야! 머리만 보고 신생아 취급당해. 안 돼! 이젠 탈모 돌파기 들어가야 돼. 검콩 먹기! 자라나라 빔! 어? 아, 빔이 잘못 먹혔다. 그래도 당황 금물. 우리에겐 아직 맥주효모, 미녹시딜, 로게인폼이 남아있다. 아, 저 녀석은 탈모의 적 스트레스다. 모두 조심해! 절대 지면 안 돼.
야야, 그렇게 두드려 팬다고 머리가 나겠냐? 어? 그냥 약 먹어. 아, 발기부전 올까봐? 내 친구 어차피 쓸데없지 않아? 응?
스트레스 받지 않기.
야, 그냥 머리 심어. 아, 심을 머리가 없구나.
야, 너 겨털 많잖아. 겨털 심으면 되지.
그럼 머리에서 냄새 나지 않을까?
스트레스 받지 않기.
오빠, 내가 흰머리 뽑았어.
아, 왜 잘 붙어있는 머리를 뽑아? 아, 아 주변 사람들 이러니까 스트레스 안 받을 수가 없어. 스트레스 받으면 탈모겠지? 탈모 오면 또 스트레스가 오겠지? 그럼 또 탈모 오겠지?
뽑아줘도 지랄이야.
탈모 때문에 탈모가 오는 거야!
머리 좀 빠지는 거 가지고 <laughs> 졸라 유난이네. 라고 말하던 나도 머리 빠지기 시작해서 아는데 예전에는 똥머리를 하면 똥이 야구공만 했거든? 근데 지금은 똥이 홈런볼만 해. 앞머리는 잘라도 잘라도 왜 시스루뱅이지? 숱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하면서 머리를 끌어오다 보면 뒷머리까지 와 있어. 그럼 이건 앞머리인 걸까? 뒷머리인 걸까? 안 돼! 스트레스 받지 않기.
야, 그거 내 거잖아. 아, 너 내 탈모 샴푸도 네가 썼지?
어차피 머리숱 없어서 오빠 유통기한 안에 다 쓰지도 못해.
야, 너 그냥 오늘 머리카락 한번 다 뽑혀볼래?
뽑아봐.
어? 야! 야! 머리 건들지 마라. 어, 야! 어, 예, 얘 봐라. 어, 아주 그냥.
컷 오케이요.